팔 층에 그 명신 누나 살았다는 거죠?
이 층.
이 층에 살고 누나네가 팔 층 살았다는 거죠?
네.
정대택 아저씨가 얘 얘기했던 내용 중에 인제 그 양재택하고 사귈 때
네.
응.
밥 먹으러 인제
그거는 맞대요. 밥 먹고 아침에 밥 차려줘서 올라와서 같이 밥 먹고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, 양재택하고.
네.
네. 같이 밥 먹고 저희 엄마한테 또 큰절하고 뭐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음.
얘는 아저씨 네. 자기 이름으로 살지 않았어요. 다. 신정호가 뭐 자기 예명 같은 것도 있었잖아요. 네. 얘도 그랬어요. 나 그래서 깜짝 놀랐어. 나 거기 가서 걔를 부르는 말을 봤잖아요.
아, 저 라마다에서?
아니, 파티 같은 데 가면 네. 걔를, 걔를 부르는 김명신이라고 안 불렀어요. 외국 이름을 붙여서 불렀어.
아, 뭐 린다 김 뭐 그렇게?
뭐 줄리인가 뭐라고 그랬다더라. 맞아. 그래서 뭐, 뭐 하는 짓이야 그랬더니 막 웃더라고 자기도. 근데 아무튼 자기 이름 안 써요 얘.